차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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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차볼게요의 박재민입니다. 그렇죠. 이야, 지린다. 차볼게요. 잠깐만요. 제가
충분하죠.
아니, 아니 들어갈 수 있어.
충분하진 않죠.
나, 나 차박해도 돼요 여기서.
어, 카메라 돌아가는 거 봐요. 어, 카메라 돌아가는 거 봐요. 잘못됐다고.
어? <laughs> 카메라, 카메라 왜 돌아가? 와, 근데 아니 정말로 성인 남자가 들어갈 정도의 공간이 있다는 거예요 여기. 얼마나 E 클래스의 진심이고 이 E라는 단어에 갖고 있는 상징에 목을 매냐. 이거 보세요. Fire Extinguisher. 그러니까 이런 거죠. 소화기 E, 소화기 E. 그런데 이제 또 옆면에서 봤을 때 제가 좀 궁금해지는 거는 Frameless door.
네. Frameless.
Frameless door의 단점이 있을 거라 예상이 돼요.
네.
풍절음.
그쵸. 풍절음. 그렇죠.
특히 저처럼 이제 아이를 태우고 다녀야 되는 차를 고를 때는 갑자기 뒤에 있다. 아빠! 풍절음 때문에 잠을 못 자겠어요. 아버지, 이 차는 대체 어디 차입니까? 이래버리면 이게 답이 없는 거거든요. 확실히 S클래스는 좀 달라요. 대접받는 느낌. 박재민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열에 대접받는 느낌이 뭐냐? 이열에 앉은 사람이 여기서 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느냐? 생각해보세요. 아빠! 어디가 언제 도착해? 유튜브 틀어줘. 음악 틀어줘. 핫쇼핑 핫쇼핑. 아, 물론 저희 아이가 꼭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laughs>
Remote rev라는 기능입니다. 이렇게 작동을 한다는 거예요.
오!
현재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점 삼 에코부스트 모델이고요.
아, 이 점 삼 에코부스트구나.
맞습니다.
제가 갖고 있던 머스탱의 낭만과 추억의 그 배기음에 비하면은 좀 정제된 느낌이 있다라는 느낌을 지울 수는 없거든요.
네.
지금 이 점 삼은 확실히 에코스러워. 그러니까 환경을 생각하는 친구야. 그러니까 막 하, 하려다가 약간 참아. 그러니까 아, 하는 느낌이 아니면 오 점 영은
요런 느낌이 좀 있는 거죠.
오, 매우 유사합니다.
아, <laughs> 환경보다는 성능, 약간 그런 느낌이 좀 있죠. 근데 제가 지금 이제 키가 팔십육 정도인데 고개 닿진 않습니다.
아, 이거 돌릴 수도 있어요.
어! 진짜로요?
네네. 근데 여기서는 안 되고 저기 디스플레이 쪽에서 이제 설정이 가능합니다.
어. 아, 이게 지금 설정이 돼요. 와, 그러면 진짜 좋다. 어, 아, 아니요. 네, 뭐 좋은 기능을 비엠더블유는 가지고 있군요. 음. 와, 그러면 진짜 좋다. 랜드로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에이에스엠알 자동차 리뷰 차볼게요. 매너를 갖춰서 박재민이 돌아왔습니다. 자, 오늘도 카시트를 꽂으러 왔습니다. 야, 근데 <laughs> 잠깐만.
왜요?
나 이 가죽 위에 카시트 못 꽂겠어.
꼽아봐도 된다 했어요. 딜러님한테 허락 받았어요.
진짜로?
네.
아, 씨, 이게 그냥 <laughs> 이게 아니라 이게 여태까지 우리가 본 차 중에서 제일 비싼 차잖아요.
딜러님한테 한번 물어봐요. 뒤에 한번
팀장님, 이게 저기
아니, 계좌번호 드릴 테니까 우선 입금하시고.
촬영 접어. 아니, 박수 칠게요. 하나, 둘, 셋.
최대한 조심히 한번 해볼까요?
저희가 그런 채널입니까?
막 해요?
막 해야죠.
콜.
<laughs> 근데 확실히 볼보는 차의 느낌 자체가 나 볼보야, 볼보 이런 느낌이 아니라 아, 예.
겸손.
그리고 나는 사실 앞코를 보고 있으면 에스엘 육십삼도 보이네.
아, 약간 요즘에 에스엘 육십삼 김수현 씨가 타고 나오잖아요.
어.
눈물의 여왕에서.
나 눈물 흘렸잖아.
아, 진짜?
내가, 내가 눈물의 왕이야.
나도 눈물 흘렸어. 저도 눈물 흘렸어.
나는 그 에스엘을 보면서 눈물의 왕이 됐어.
아, 에스엘을 보고 드라마가 아니라.
에스엘만 봤어요. <laughs> 어, 에스엘 너무 이쁘다.
저도 거기는 차만 보이더라고요.
사실 이게 그 조현일 해설위원님이 대한민국의 정말 최고의 농구 해설위원이십니다. 그런데 생방송 중에 코피가 났단 말이죠. 자, 시간이 지나면서 이게 좀 사그라들 뻔했어요, 이 코피 이야기가. 근데 문제가 뭐냐면 내가 났네.
아, 맞아요, 진짜.
그러면서 형이 내려가고 있는 걸 내가 끌어올렸지.
맞아요.
<laughs> 끌어올렸어.
같이 검색어에 올라가더라고요.
자, 볼게요. 드디어 일주일 만에 또 돌아왔습니다. 야! 카시트 꼽아보겠습니다.
그거 손가락질 하지 말라던데.
카시트 꼽아보겠습니다. 아이가 유모차에서 잠들었어. 이걸 카시트에 옮겨야 돼. 야, 이거를 진짜 여, 여기다 놓고선 이제 엄마 아빠랑 회의가 들어가지. 당신이 옮겨. 아니, 당신이 옮겨. 당신이 옮겨. 아, 내가 옮길게. 그러면 이제 조용히 뭐 하나씩 하나씩 분리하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에 다 들어. 움직여. 그러면 아, 내가 다시 자. 그러면 딱 와가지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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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리 때려. 아, 빨리 때려 이거. 놔, 이거 놔. 나, 나는데 애가 갑자기 음. 여러분 좀 느끼셨을 거예요. 박재민의 얼굴이 생각보다 좀 가깝다 오늘따라. 저희 지금 엄청 붙어있거든요.
저기 나올 거죠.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앞뒤가 좁진 않은데 말 그대로 양옆이 좁아요. 그래서 지금 지금 카메라랑 저랑 한 뼘도 차이가 안 나고 그냥 밀착 취재입니다. 밀착 취재. 모공이 다 나오는데 아 나 모공 커버도 안 하고 왔는데 오늘 밀착 취재입니다.
어, 댓글 또 달려있네, 댓글.
아 또 메이크업 좀 메이크업 했어요. 자, 휠을 보면 와, 휠은 좀 난해하다.
왜요?
휠은 좀 나, 휠은 좀 난해하다 근데. 어, 이걸 이제 이런 날을 이제 스포크라고 하죠. 휠 스포크라고 하는데 최근에는 휠 스포크가 마차라든지 아니면 저희가 최근에 봤던 엑스 세븐처럼 어떤 multi wheel spoke, 뭔가 이제 그물망처럼 있는 경우로 나오는데, 솔직한 느낌은 뭐를 어떤 거를 보여주려고 했던 것인지 약간 느낌이 좀 모호한 느낌이 있어요.
이거 심지어 차주님이 제가 그때 말했잖아요.
네.
차 가격은 구천오백이십인가 그래요.
어. 네네네.
근데 옵션이 삼천만 원어치 들어가 있어요.
거기 휠도 있어요?
그 중에 백만 원이 이 휠이에요.
휠 정말 마음에 듭니다. 저는 아 진짜 이 백만 원 정도를 쓰면 이 정도의 가치를 얻을 수가 있구나.
이게 휠이 마음에 안 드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런 데에 이제 구멍을 냈잖아요. 그물망처럼. 그럼 여기가 좀 더 얇았어야 되지 않나.
결국엔 짜세가 안 난다 이건가요?
그러니까 뭘 보여주려고 한 건지, 예를 들어 multi wheel spoke처럼 구멍을 딱 넣어가지고 거미줄처럼 만들려고 한 건지, 아니면 이런 플레이트를 넣어가지고 뭔가 빵 떨어지는 어떤 압도감을 주려고 한 건지, 둘 다 살리려고 했던 것인지 조금 약간 저는 애매합니다. 개인적으로는.
그럼 이따가 차주님 오신다니까 차주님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아버지, 이거 휠은 왜 선택하신 거예요?
일단은 차가 크니까 안정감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어.
그래서 인치를 크게 한 거고 날렵한 게 있었고 중후한 게 있었는데 중후한 걸 선택한 겁니다.
어, 맞아요.
차가
아, 형.
어.
중후한 맛을 살리기 위해서 이거 휠을 바꾸셨대요.
아.
이게 휠이 두 개가 있었거든요.
맞아요. 두 개가 있어요. 이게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아니 난 좋은데? 네. 가만히 있어. 빨리 펴. 나 뭔지 알아 이제. 이제 자 뭐야?
형이 해야죠.
눌러. 어, 어딨어 어딨어. 센터 fascia에 스크린이 있는데 눌러보겠습니다.
시트 한번 눌러봐요.
어, 설기사 도착하면 깨워줘. 미스터 머스크한테 아, 우리 한 오 분 일찍 도착할 거라고 얘기해줘. 아, 아 좋아. Leg rest 좋아. 신발 벗고. 아, 아 좋아. 한마디로 에스유브이 중에서 가장 작은 차입니다. 어, 되게 매력이 있어요. 저도 이제 주변을 돌아다니면서 엑스원은 어떤 차일까 정말 궁금했거든요. 그런데 때마침 저희의 식구 중에 한 명이 엑스원을 뽑았어! 봄에 뽑았어! 따끈따끈해! 아 뜨거워! 천육백 리터. 그러니까 오백사십 리터에 이 열 폴딩하면 천육백 리터인데 이것까지 계산하면
위에 오백 리터니까 아래 한 이백오십 리터는 되게 높이 때문에.
그렇죠. 이천 가까이 되겠는데요? 엄청난데요? 어, 굉장히 뿌듯한 미소가.
네. 네, 정장이.
약간 지금 내가 어떤 미소를 봤냐 하면 우리 평론가님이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이제 엄마가 우리 애를 봤는데 우리 애가 학교 가서 하는 걸 몰래 봤어. 근데 학교에서 엄청 잘하는 거야.
발표도 잘하고.
어, 발표 잘하고 그러니까 아, 우리 애가 저런 면이 있었어?
맞아, 네.
어머, 우리 딸, 우리 아들, 어머, 엄마 몰랐다. 약간 약간 요런 미소가 지금. 아이고, 우리 원이, 엑스 원이, 우리 원이가 이런 이런 면이 있었구나.
맞아요.
제가 이제 누워 보면 어, 제 키가 백팔십육이니까 이렇게 자야 돼요. 이렇게 되면 이제 다음날 어떻게 일어난다? 이렇게 일어나는 거지.
심지어 발가락도 나와 있어.
어, 운전할 때 이렇게, 이렇게 운전하는 거지. 목이 아파서. 그러니까 성인 남자가 자기의 적당한 크기는 아니지만,
차크닉 정도 하기에는 굉장한 거죠.
어, 어.
괜찮다면서 괜찮아요?
자, 아 근데 어 낮네요. <laughs> 좀 확실히 낮아요. 이게 이걸 폴딩한 상태에서 나가려고 하니까 어, 허리를 많이 구부려야 되네. 쓰고 있는 뉴나 유모차. 이거를 이제 어, 어 뭐야 뭐야. Oh my Jesus. 이렇게 쉽게 접혀버리다니 역시 뉴나. 오늘 저희가 모시고 온 이 차는 저희 차볼게요 짧은 역사상 최초로 등장하는 브랜드가 되겠습니다. 아, 제가 왜 계속 이걸 하고 있냐고요? 이 손가락 두 개가 상징하는 정확한 로고가 있거든요. 어, 사실 루이, 이 사람아, 루이비통, 루이비통 이게 돼야 되고 <laughs> 뭐, 뭐 비슷하긴 하네요.
루이비통. 비슷하잖아.
네, 루이비통과 비슷한 럭셔리가 찰찰찰찰찰찰찰 흐르는 그 브랜드를 저희가 가져왔습니다.
무슨 스케줄인데 여기서 지금?
아, 이거 또 뭐 어디까지 설명을 드려야 되나? 아, 아, 왜 이렇게 어깨가 올라갔지?
아, 전문가가 됐던데요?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아, 내려가, 내려가. 아, 어깨가 올라갔어. <laughs> 여기 보면 reclining 버튼이 있습니다. 요 레버가 있는데, 그럼 요걸 한번 눌러서 어, 요걸 한번 당겨서,
그게 reclining 다 된 거야?
설마 이게 지금 reclining 된 거야? 아!
<laughs> 된 거야.
<laughs> 심지어 누워있는 거였어. 야, 나 지금 허리 세우고 <laughs> 야, 머리 꼈어. 머리 꼈어. 살려주세요. 머리 꼈어. 나 지금 뭐 할 말을 잃었어. 패밀리카로서 이것만큼 좋은 장점이 있을까? 플랫 시트에 ISOFIX 이렇게 편한. 와. 자, 나 안 보고 할게.
안 보고 한다고?
어, 자, 안 보고. 자, 눈 감았어요. 만약에 안 보고도 이게 들어갈 수 있다면 정말 최고인 거다. 이렇게. <laughs> 나 느낌으로 알았어, 들어갔다는 걸. 나 눈 감은 거 찍혔어? 일단 그리고 지금 설피디가 강조하고 있는 라인으로 디자인을 했다. 어, 아, 요거 말하는 건가?
뭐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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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롬을 쭉 가다가 이, 이, 이 요거 아, <laughs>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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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 요거.
네. 그게 일부러 의도한 거래요.
음.
전기차다.
아, 진짜로 전기차 할 때 이게 번개 모양 있잖아요.
네. 네.
그 아,
왜냐면 이 라인이 생각해보면 형 지브이 칠십 할 때 이렇게 둥글게 떨어지는 그 크롬 라인 알죠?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 어, 그거랑 좀 다르게 빠박 전기차라서.
이렇게 S자 들어왔던 거. 그렇구나. 오, 되게 의미 있다 그거는. 음. 그럼 이게 지금 몇 씨씨 정도 되는 건가요?
이게 지금 육천이백 씨씨입니다.
육천이백 씨씨?
네.
아, 육천이백 너무 좋아요.
남자의 가슴을 울리는 육천 씨씨.
울리는. 이게 제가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 저 벤츠바? 거기에 제가 또 뭐 바죠? 에스 육십삼 바잖아요. 제가 몰았던 보내버린 그 알 이삼공이 육천이백구 씨씨. 아, 육천 씨씨 선수였군요. 네. <laughs>
제가 알기로는 벤츠 안 좋아하시나던데.
어, 벤츠 안 좋아하세요?
좀 더 선호하는 차종은 네, BMW 좋아합니다. 네.
자, 지금까지 최강민 선수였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볼게요. 자, 끝내. <laughs> 렉서스 서초전시장에 유준하 대리님 나와주세요.
오랜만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렉서스 유준하 대리입니다.
뭐 하시는 거예요?
반짝반짝. 씨지 효과.
아, 효, 효과 아우라 좀 이렇게 해주세요.
어, 씨지 효과. <laughs>
타닥. 근데 저희 제작진 중에 이걸 극혐하는 친구가 있어요.
어. 누구야? 누구야? 누군데?
그 키 백오십 센티미터의 그분 있잖아요.
예. 뭐 설마 해리?
조씨. 네.
해리 조씨?
네. 이걸 공부하면서 뭐라고 했지?
음.
볼드모트 같지 않아요? <laughs> 약간.
볼드모트 알아요? 뭔지?
어디 보자. 볼드모. 아.
있어, 있어. 나도 어제 듣고서 <laughs> 있었어.
볼드모트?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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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드모트 코 같다.
근데 그래서 이거만큼 다 호불호가 되게 있긴 있는 차더라고, 이게.
아. 트렁크 열어볼까요? 다 열립니다. 하늘로 날아올라 폴스타!
뭐가 이렇게 많냐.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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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어, 야, 뭐야, 잠, 잠이 많네? 아, 짐이 많네?
다시 하자.
자, 한번 꽂아볼게요. 이건 뭐 안 보고 그냥 꼽자. 이거는 그냥 우리가 뭐 사실 좀 뭐 좀, 좀 그래.
꼽았어요?
그냥 뭐, 뭐 말을 하면서 여러분 뭐 꼽겠습니다 뭐 하는 이게 눈 감고 그냥 이렇게 그냥 에, 눈 감고 가능하다고요 이게.
왜?
일단 높은 게 첫 번째 보호 포인트고, 이 판 자체가 이 차체의 세 배의 중량을 버틸 수 있는 강성이라고 합니다. 무슨 말이냐? 험로를 가다가 돌이 튀어나왔어. 그래도 버틴다는 거야. 왜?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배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라면 난 뭐든지 하겠다! 라고 이 강판이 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여기 무슨 버튼이 보입니다.
네, 왼쪽 걸까요? 오른쪽 걸까요?
짙은 아무래도 요, 요, 요 좀 지리는 느낌.
<laughs> 지리는 턴! G턴!
맞습니다.
야!
<laughs> 네, 근데 이 버튼을 누르고 나서 조건이 좀 있어요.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네. 아, 네네.
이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이제 브레이크를 떼셔도 돼요. 네, 가지는 않고 스티어링을 지금 상태 그대로 유지를 해주셔야 돼요.
어어어어어. 네. 이대로 유지하고, 이건, 이거는
네, 만약에 조금이라도 돌아가면은 바로 풀립니다.
아, 제어를 하고 있어야 되고.
네, 네, 그리고 방향은 paddle shift로 줘야 돼요.
네. Paddle shift로.
네, 오른쪽으로 가고 싶으면 오른쪽, 왼쪽으로 가고 싶으면 누르고 있다가 가속 페달을 끝까지 밟으시면 됩니다.
네. 누른 상태로 밟아야 되나요?
네, 맞습니다.
아, 그럼 한번 밟아보겠습니다.
네, 그렇죠.
오.
네, 네, 항상 딱 고정하셔야 돼요.
아. 완전히 고정시켜야 되는구나.
네, 맞아요.
아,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앞에 어, 타셨던 분들은 어, 다 한 번 했습니다. 어, 굉장히 쪽팔립니다. 지리는 턴! 감사!
끝. 그렇죠.
이야, 지린다! 벌써 봤어? 이런 걸 보고 구 회 말 투아웃의 만루 홈런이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네. 오.
이야, 보이는가!
여기서 떼볼게요. 그러면 풀려버려요. 네.
어, 보았는가 쉽지 않다. 여러분들도 두세 번 하게 될 것이다. 잠깐만요. 저분이 지금 길을 잘못 가신 거죠? 절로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저희도 이제 갈 겁니다.
아니, 뭐 저걸 저렇게 간다고?
네네.
어머, 어머, 어머! 몇 도까지 가능해요?
사십오 도까지.
사십오 도까지? 와, <laughs> 진짜 대단하다.
아직 힘을 숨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자, 이제 직접 운전하실 거예요. 내려주세요.
사실 디자인적으로 N이 정말 신경을 많이 쓰는 게, 요즘 예를 들어 탐 브라운이라든지 이런 그 좀 하이엔드 브랜드들이, 고급 브랜드들이, 럭셔리 브랜드들이 이 줄에 진심이잖아.
네.
아, 나 이런 거 너무 예쁜 것 같아.
근데 여기에 이 빨간 줄 하나만 있는 게 아니에요. 다 있어.
몇 군데 더 들어가 있습니다.
어, 한번 봐봐요. 찾아봐.
빨간 줄 여기도 있고요. 여기 쭉 넘어오시면 바로 밑에 이 오 번 이 lower arm 쪽에 쫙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캘리퍼, 그 다음에 이 캐릭터 라인이 어디까지 간다? 바로 여기 사이드 스커트까지 쭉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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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캘리퍼 쫙 해서 뒤에까지 쭉 들어옵니다. 와,
진짜 멋있는 것 같아. 그 이-
여러분, N은 남양의 약자가 아닙니다.
그러면 와우.
N은 나이스!
아. <laughs> 진짜 패밀리카의 조건인 카시트 꼽아볼까요?
카시트? 하, 난 솔직히 그냥 꽂는 게 맞나 싶다.
카시트 안 꼽아? 아빠의 마음 버렸어?
아니 그게 아니라 그게 아니라 공간이 너무 남아.
애기야 생각 안 나? 그러면 아 너무 좋아서 굳이. 근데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가 이 지금 아이소픽스의 난이도는 한번 봐봐요.
아, 아 <laughs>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근데 꽂아보기 전까지는 모릅니다.
한번 꼽아볼까요?
네, 한번 꽂아보시죠. 아빠의 마음.
형이 앞에서 운전을, 이거는 운전의 재미를 좀 느껴봐야 되는 차거든요.
아, 그래 볼까요?
그러면 운전을 하면서 아 우리 애가 어떻게 여기에 타면 어떻겠다라는 거, 형 사리사욕을 채우지 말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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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죠? 운전을 시작해볼까요?
네. 어, 요렇게 디자인을 할 수도 있구나. 머플러.
아
수직으로 세워서 이 각도 자체가 머플러가 약간 위로 올라오거든요.
그거 머플러의 특징이 하나 더 있어.
어, 뭐가 있어요?
밑에 건 가변이에요.
아, 밑에 그 가변이에요? 어, 그러네. 우와, 신기하다. 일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막혀 있어.
응, 막혀있어.
막혀 있고 이게 열려 있어.
응.
우와, 그렇구나.
그래서 고 알피엠 때는 아래에 게 열린다더라고.
고 알피엠 때 왜 에스유브이에 고 알피엠이 들어가지?
그렇다고 하더라고.
왜냐고요? 우린 엑스엠이니까. 슴슴.
너무 구겨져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나 괜찮은데?
<laughs> 그만해.
지금 어느 정도의 힘이냐면요, 제가 한번 어 그냥 넣어보겠습니다. 자, 아이가 한 세 살 정도 되는 아이가 여기서 엄마 엄마 하고 있는데 꼈어. 아, 이 정도 힘은 어, 우리 흔히 옛날에 가위바위보 게임하고서 요거 맞잖아요. <laughs> 어, 요거 한 요 정도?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이 하중 자체가 무겁지 않은데 이걸 센서가 인식해서 열린다. 요 정도는 소리가 안 나는 거는 불합격. 하지만 센서의 민감도는 합격. 어, 이거 손가락도 인식할까?
너무 불안하지 않아요?
아니, 저희 차볼게요가 무슨 채널입니까? 패밀리카 아닙니까? 우리 아이의 안전을 위해서 박재민이 이 손가락 하나 희생하겠습니다.
아빠의 마음으로.
아씨, 괜히 얘기했나? <laughs> 자, 자 잠깐만. 아, <laughs> 잠깐. 일단 일단 이렇게 한번 해보고, 이게 잠기진 않겠지 그렇게. 아, 아, 야, 이거 대박이다. 손가락 넣어보겠습니다. 아,
한 개도 안 아파요?
응?
한 개도 안
뭐가? 그 아픈 거랑 안전한 거는 별개라는 사실 아시죠? 네. 안전, 안전합니다. 음. 안 아파, 안 아파.
안 아파요?
어, 어. 해리가 해봐도 될 정도야. 연피디 한번 맨 뒤로 보내봐요.
맨 뒤로요?
어, 연피디 키가 어떻게 되죠?
저 백육십이요.
백육십이.
이게 끝이에요.
어. 어, 좀만 세워주겠니? 너 차 혼자 타니? 야, 이렇게 우리 부산까지 가야 되는데 차 혼자 타니?
아, 죄송합니다.
<laughs> 꼽아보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는 이게 안 되겠다. <laughs> 야, 이거 안 돼. 안 들어가. 어, 이거 안 들어가죠. 와, 와, 좁다. 와, 근데 이게 내려가지질 않네. 그러니까 키가 매우 크시거나 아빠의 체구가 상당히 큰 상태에서 이 차를 운전하신다, 운전을 만약에 직접 하신다라고 하시면 앞에 공간을 조금 희생해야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카시트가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 열의 공간이 생각보다 전장에 비해서 많이 넓지는 않다라는 느낌을 다시 한번 받습니다.